하이 큐. 자, 그럼 오늘 업데이트가 되었죠? 자, 그럼 바로 여기 소교 각성 기념 이벤트 보이시는 것처럼 소교가 각성되었습니다. 자, 우리 소교는 역시나 파괴 파편 수색대에 있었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녀, 지키기 위해 싸울 거예요.
흑마법 연구탑에서 도망친 아버지를 살리기 위해 파괴의 힘을 받아들였다. 이후 아버지의 안전을 위해 비담을 따라 흑마법 연구탑으로 향한다. 여기가 흑마법 연구탑 아니잖아. 뭐야? 아버지가 누군데?
엄마,
잘 모르겠고요. 자, 미리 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파. 그,
뚝배기. 아, 이거 추파춥스로, 야, 뭐 푸키 머리를 그냥 뚝배기를 이렇게 깨죠. 그리고 치명타.
네, 해,
오, 와, 이거 화첨창술 같은데 살짝. 자, 그럼 첫 번째 스킬 우후죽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후죽순 출발!
네,
야, 뭐 바꿨어? 야, 잠깐만.
어디 봐봐.
바꿨어? 안 바꿨잖아. 이거 뭐야 하는 거야 이게.
아, 한 개만.
다음 호접지몽 출발!
아,
야, 잠깐만. 안 바꿨잖아. 이게 뭐야 이게. 어?
아,
아, 이게 뭐 하는 겁니까 대체. 적어도 제이브 정도는 돼줘야지. 일반 영웅이라 그런 거야 뭐야. 어?
응,
비담이랑 똑같이 바꿔놨죠?
응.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명간 전무. 오, 어둠을 밝히는 나비의 춤이야. 이거 쿨 타임 뭐랄까 이거 시간이 엄청 긴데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나비 한 100마리 정도가 수십 마리가 빛과 함께 빵. 와, 멜키르의 그거 같죠 살짝. 관계도 한번 볼게요. 자, 스킬보다는 이게 더 중요하니까 파괴 파편 수주가 저 위쪽에 있는데 뭐야, 도와줘서 고마워요. 네, 비단님은 제가 가져가죠. 아, 이거 새로운 러브라인 나왔다. 와, 소교가 비담에게 도와줘서 고마워요라고 하트를 보내고 있고요. 주피에게 확실한 러브라인 탄생을 알려놨죠. 비담님은 제가 가져가도 되죠. 그리고 스니퍼에게 응원할게 응원할게. 자, 요 정도 있는 것 같고요. 본격적으로 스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녀, 지키기 위해 싸울 거예요.
전장의 공주, 패시브 아군 전체 마법력이 100% 상승하고, 자, 확실히 마덱을 밀어주고 있습니다. 진영 변경 효과에 대한 면역이 부여되고 피해 무효화가 6회가 부여된다. 진영 변경 효과, 이거 어디서 있었던 것 같은데. 다음, 피해 무효가 하나가 늘어나서 확실히 이거 소교를 시작해서 마법 마공덱이 좀 뭐랄까 다시 부활하는 것 같고요. 우후죽순 3명에게 관통 턴감, 마법력 후방 마법력을 2회 증폭시키고 초기화 수면. 이게 보니까 PVP도 할 수도 있겠고 PVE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후방 마법력, 공격력과 마법력이 아니라 마법력이기 때문에 공덱은 사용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연희랑 같이 사용해야 될 것 같은데? 명간전무가 살짝 타카처럼 피무효와 육회가 또 부여가 되고 버프 제거까지 했습니다. 근데 잠깐만, 구사왕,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다 바꿔놨네 다시. 오, 이것도 바꿔놨어. 이거 혁명단 장비 얘도 한번 보면은
그대를 위한 보상이 준비되어 있네.
초월, 아, 각성의 조각이 좀 필요할 텐데. 그리고 뭐가 업데이트가 됐죠? 아, 출석 어디 있을까? 여기 있나? 출석이 여기 있죠. 자, 여기에 여기 21차 보상 스페셜 선택권에 플라튼과 아킬라가 드디어 풀렸습니다. 자, 이제 플라튼과 아킬라도 한 달 내로 고인이 될 것 같고요. 콜트타카는 아직 밀어주는 것 같고. 오, 3차.
아, 소교 이벤트 던전 까먹을 뻔했네. 자, 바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불사 캐릭터들과 함께. 잠깐만, 이거 카일 아니었네. 소교 떡밥 맞았네. 바로 출발하기 전에
반납 안 해?
좀 이따.
아우씨, 정말. 나 먼저 간다.
자, 그럼 자, 생방송에서 엄청 짚고 있는데, 자, 여기서 무효 한번 깨주고. 좋았어.
야,
한 놈 죽었고,
뭐뭐 빌렸지, 우리가?
얘랑 둘 다 다 불렸어.
얘 빌렸어?
이거 아닌가? 자동도둑이 아니라
이거 어레이드 소원이라고 안 써있어.
토프. 자, 여기서 자, 가자! <clears throat> 자, 여기서 바로 사슬의 무덤 써주고, 와. 살짝 소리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여기 싹. 뭐야 이거? 수면? <gasps> 와, 이거 엄청난데? 와, 이거 엄청난데? 이야, 이거 좀 어렵게 만들었네. 아, 수면이 뒷줄에 들어와서 살짝 어려운 것 같고요. 여기다가 우후죽순 들어가 보지만 뭐야? <gasps> 잠깐만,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한 거고, 이번에는 넉 놓지 않고 바로 깔끔하게, 아주 정말 깔끔한 전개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깔끔했고요. 됐어. 신발도 풀렸어.
소리 한 번만 들으면 안 돼요?
왜요?
와우 한 번만.
해봐.
와! 이게 없으면 안 되거든. 와!
다음에 그거 EDM 갈까요?
인트로로 이거 해.
<laughs>
이거 해도 돼요.
분노를 맛보아라. 오케이. 일단 두 놈은 깨졌고 뚝배기가 또. 아, 미치겠다. 이야, 이거 진짜 어렵게 만들어놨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바로 갑니다. 아! 아, 나 이 자식 진짜. 아, 와, 이거 진짜 피해 무효화가 꿀이었네. 깠죠, 깠죠. 깠어, 다 깠어, 간다. 아, 약골이 어디서 까불어, 이 자식이. 죽을라고 진짜. 만들어 갔습니다. 자, 과연 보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상.
야, 이름이 라이더야.
보상이, 아, 자, 이거 300개, 원래 700개였는데 300개로 줄여서 살짝 아쉽고요. 두 번째는 소교인가? 오, 소교. 타카 푸른 날개 저거 사야겠다. 뭐야. 자, 오늘은 소교 각성과 이벤트 던전 그리고 출석 보상이 바뀐 거 이렇게 세 가지를 알아봤고요. 자, 다음에는 카일이 각성된다면 각성을 해볼 거고, 800개가 모였는데도 각성이 되지 않는다면 그냥 소교 각성이나 그 새로운 각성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